사회안전학교폭력예방신문 등호 이동훈 기자. 대구소방안전본부 본부장 정남구는 산행인구가 증가하는 봄철 산악사고에 대비해 안전대책을 추진한다. 대구소방에 따르면 최근 삼 년간 대구에서 발생한 산악사고는 이천십구 년 이백육십칠 건, 이천이십 년 삼백오십 건, 지난해 삼백칠십이 건 등 총 구백팔십구 건으로 이 가운데 봄철 삼에서 오월에 발생한 산악사고는 이백육십사 건으로 이십육 점 육 퍼센트를 차지했다. 원인별로는 일반 조난이 삼십삼 점 일 퍼센트, 삼백삼십칠 건로 가장 많았고, 기타 안전사고 이십사 점 일 퍼센트, 이백삼십팔 건, 실족, 추락 십육 점 구 퍼센트, 백육십팔 건, 개인질환 오 점 사 퍼센트, 오십사 건 순으로 나타났다. 봄철 산악사고는 이천십구 년 오십칠 건, 이천이십 년 구십삼 건, 이천이십일 년 백십사 건으로 매년 증가하는 추세다. 코로나십구 여파로 야외 활동이 증가하는 것이 원인으로 분석된다. 대구소방은 산악사고를 대비해 최근 삼 년간 산악사고가 많이 발생한 등산로를 중심으로 안전시설을 점검하고 산불 예방 홍보 유동순찰 등 산악안전지킴이를 주말마다 운영하고 사고 빈발 지역의 안전시설물도 보강할 계획이다. 또한 주요 등산로 곳곳에 설치된 소방서 산악위치 표지판 정보문의 큐알코드를 부착해 위치 정보를 제공하고 안전사고 예방법과 대처법을 알리는 등 안전한 산행 여건을 마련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. 이용수 대구소방안전본부 현장대응과 장은 등산로 숙지와 큰 일교차로 인한 여벌 옷 등의 준비물을 챙기고 충분한 스트레칭으로 몸을 풀어주는 것이 산악사고 예방에 도움이 된다. 특히 야간 산행은 안전사고로 이어지기 쉬워 각별한 주의를 당부드린다고 말했다.